네, 우리 오늘 나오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 환영하고요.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한 번 더 인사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당신이 은혜의 주인공입니다. 이 시간 우리 당신이 은혜의 주인공입니다. 네, 어, 내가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아니라 옆에 있는 분이 나보다 더 은혜 받기를, 그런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우리 같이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어, 누가복음을 보게 되면요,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모습이 자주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시는데, 근데 기도하러 가실 때 조금 특징이 있다면 혼자 기도하시는 모습이 조금 더 많이 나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어디로 기도하시는 장소가 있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제자들과 함께 그 기도의 장소에 가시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기도의 장소를 알려주시고 때때로 데려갔던 이유는 제자들에게 간접적으로 너희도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바람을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제자들이 예수님처럼 기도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하셨던 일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신 것처럼 제자들도 기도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죠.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산에 가셨는데 제자들 중 열정이 가득한 대표적인 세 사람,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가셨습니다. 열정이 가득한 이들은 예수님과 함께 산에 기도하러 올라갈 때는 행복했을 겁니다. 다른 제자들보다 예수님께서 나를 더 사랑하시니까, 나의 열정을 알아주시니까 나를 데려가신다라고 하는 그런 행복한 마음에 그 산이 험하던 높던 관계치 않고 기쁨으로 따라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산에 도착해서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제자들은 몸이 피곤했던 것 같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기도가 길어지면서 이들은 지루했고 졸다가 아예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그 이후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시는 가운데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셨습니다. 그들은 기도하시던 예수님과 논의했죠. 세 사람이 대화하는 모습을 본다면 너무나도 멋지고 황홀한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세 분이 나눴던 이야기를 보게 되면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이다 라는 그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모세도 엘리야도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진행하셔야 되는 그 일에 대해서 너무나도 중요하게 무게감 있게 다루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대화 주제의 심각성보다 세 사람이 대화하는 모습 속에서 감격한 사람들이 성경 말씀을 읽는 우리가 아니라 이 현장에 직접 있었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아멘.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는 졸다가 완전히 잠에서 깨었습니다. 자신들의 눈앞에 일어난 기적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던 것이죠. 예수님의 영광, 바로 하늘에 계실 때의 하나님으로서의 영광의 모습을 드러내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영광의 모습에 제자들은 빠져들었죠. 우리 예수님이 저런 분이야 라고 하는 그런 멋진 그 모습에 감격했습니다. 게다가 말로만 들어왔던 모세, 그리고 살아서 하나님 나라에 올라갔다라고 하는 그 선지자 엘리야, 이 두 사람을 실제로 보았을 때 눈으로만 봐도 아는 그 털이 많은 사람, 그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강건하신 그분, 이 모든 것을 봤을 때 이들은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영광의 모습, 모세, 엘리야, 말로 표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세 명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에 얼마나 오랜 시간 빠져 있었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시간 동안 제자들은 어떠한 생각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과 대화하던 두 사람이 떠나려고 할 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기 때문이죠. 삼십삼 절 말씀인데요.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베드로는 지금의 영광스러운 장면을 놓치기 싫었습니다. 모세와 엘리야가 이 땅에서 영원히 함께하기를 소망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조금만 더 길었, 하나님 앞에서 누리는 영광이 조금만 더 길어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기쁨을 더욱더 누리길 원했던 것이죠. 그래서 급하게 제안합니다. 초막이라는 격에 맞지 않는 집을 짓고 그냥 풀떼기 뜯어다가 내가 집이라도 지어놓을 테니까 이곳에 좀 더 계시면 안 됩니까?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베드로의 심리에 대해서 삼십삼 절 후반절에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베드로조차도 자기가 지금 무슨 소리 하고 있는지 몰랐다라는 겁니다. 베드로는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몰라서 횡설수설하였죠. 상황에 맞지 않는 말, 조금 심각하게 표현하면은 도대체 베드로가 왜 저렇게 헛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누구든지 이야기할 만큼 이상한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영광스러운 그 순간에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바른 것인지 베드로조차도 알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베드로와 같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였던 때가 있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찬양을 부를 때, 기도할 때 여러 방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했던 경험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때를 생각하면 그때를 생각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감격스러워서 우리가 어떤 표현으로 해야 될지, 아 그때 이게 너무 좋았어라는 말만 반복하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그 자세한 상황을, 그리고 다른 사람들 앞에 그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영광의 모습을 표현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바로 베드로의 기분이, 감정이 그러했다라는 겁니다. 대신 초막이라도 짓자라고 하는 그런 제안을 했던 것이죠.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말을 마칠 때 구름이 제자 세 사람을 덮쳤습니다. 덮어왔습니다. 삼십사 절 말씀인데요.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약에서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습니다. 구름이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이 자리에 예수님께서 변화되신 그 모습 가운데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그리고 그들을 바라보고 있었던 제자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임재의 구름이, 영광의 구름이 그 제자들까지도 다 덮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을 때 이 제자들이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무서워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라는 것이죠. 할 수 있었던 것, 하나님, 우리는 어떤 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고 하는 그 상황을, 그 사실을 이제야 깨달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삼십오 절인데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아멘. 무엇을 할지 모르고 무서워할 때, 하나님 임재 앞에서 두려워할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에 대한 증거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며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위해서 택함 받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제자들이 해야 하는 것은 예수님의 말을 듣는 것, 예수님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다라고 알려주고 계시는 것이죠. 베드로와 두 제자는 감동을 맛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였습니다. 쉽게 경험할 수 없는 일을 짧은 시간 동안에 전부 다 경험했던 것이죠. 예수님의 말을 들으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소리가 끝이고 그들의 눈앞에는 오직 예수님만 보였습니다. 지금껏 그들의 관심을 끌었던 모세와 엘리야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사라졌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보일 뿐이었습니다. 우리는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같이 특별한 신앙의 경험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특별한 경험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쳐도 주님을 떠나지 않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지키며 신앙생활을 하고 많은 사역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혹시 세 명의 제자처럼 여러분은 은혜를 경험한 장소, 특별한 장소가 있습니까? 그 시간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어디입니까?
저에게도 이렇게 은혜를 경험한 장소가 있습니다. 특정한 시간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사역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새벽마다 부르짖을 때, 그리고 특별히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다면 이렇게 중층에 있는 교회가 있을 때 바로 중층의 제일 앞자리를 좋아합니다. 그곳에서 기도하면 왠지 하나님께서 더 강력하게 역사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그런 감정만 들 때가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많은 체험을 했던 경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를 특별히 더 좋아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내가 앉는 자리는 여기입니다라는 그런 행동을 우린 보일 때가 있습니다. 주일날 오셔가지고 나는 이 자리 아니면 다른 데 가기 싫습니다라고 앉는 자리, 혹은 새벽에 오셔가지고 나는 이 자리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라고 하면서 항상 앉는 자리가 있으시죠. 지금 오늘 금요기도에도 오신 분들 대부분이 아마 그 좋아하는 자리에 앉아 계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우리는 왜냐하면 그 자리에서 은혜 받는 것, 그것이 너무나 익숙하고 당연하고 행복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 동의하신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가 좋사오니라고 말한 그 베드로의 마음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것이 베드로의 마음이죠. 내가 은혜 받은 장소, 은혜 받은 자리, 그 시간이 너무나 좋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런 우리를 향해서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제자들은 예수님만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산에서 기도하셨던 그 장소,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셨던 그 장소에서 계속 계시지 않았습니다. 산 아래로 내려가셨죠. 산 아래에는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의 치료를 바라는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도우심을 바라고 왔던 사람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 아버지를 보고 계셨던 겁니다. 산 위에서 기도하실 때에도 산 아래에 아버지를 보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 우리는 그 은혜를 누리기를 원하지만 예수님은 그 은혜 받은 자리에 계속해서 있으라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은혜 가운데 기도하는 자리, 은혜의 동산에서 계속 있어라라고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은혜의 자리에서, 은혜의 동산에서 가지고 내려가서 다른 사람에게 전해주라라는 것이죠. 그것을 나누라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는 은혜 받기를 사모합니다. 그렇다면 은혜를 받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남보다 더 많이 은혜를 받았음을 자랑하기 위해서인가요? 아니면 특별한 은혜를 내가 경험했다라고 그 경험을 한번 이렇게 쌓아놓기 위해서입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그러한 이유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남보다 더 큰 은혜를 받는 것을 자랑하고 특별한 은혜 주시기를 원하셨다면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를 위해서 초막을 짓는 것을 허락을 받았고 그리고 그곳에 초막을 지었을 것입니다. 혹은 오늘날까지 성도들이 예수님이 변화하셨던 그 장소, 모세와 엘리야를 만났던 그 장소를 표시를 해놓고 그곳에 가서 하나님 은혜가 필요하냐? 그럼 이곳에 가서 기도해. 너희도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처럼 그 놀라운 경험을 할 수 있어. 예수님의 변화산 기적을 너희도 체험할 수 있어 라고 표시를 해놨을 겁니다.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구약에서 하나님을 기념하는 장소에 돌을 세웠습니다. 제단을 쌓았습니다. 비를 세워놓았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이 기억해 주신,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생각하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변화산 상에서의 그 사건에는 그러한 경험을 남겨두라라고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심지어 오늘날까지도 이 변화산이 어디인가라고 하는 주제로 학자들이 서로 계속해서 논의 중입니다. 어떤 사람은 다볼산 혹은 타보르산이라고 불리는 그곳이다. 혹은 어떤 사람은 헐몬산, 성경에 나오는 헐몬산이고 헤르몬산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으로 이 두 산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둘 중에 한 곳이다라고 확실하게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높은 산이니까 가장 높은 산일 것이다. 그 주변에서 높은 산일 것이다. 서로 서로 이렇게 논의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이야 저곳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심지어 고고학적인 증거가 발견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야 거기 아니야 라고 하면서 서로 학자들이 다툽니다. 왜 이렇게 학자들이 서로 이곳이 변화산이야 라고 서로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그 장소가 확실히 어디냐라고 하는 거리도 높이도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성경을 확실하게 이야기해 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은 그 장소에서 계속해서 머무르기보다 은혜 받은 장소를 떠나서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우리 동부교회 생활하면서 은혜를 받으실 겁니다. 새벽에 은혜를 받으실 겁니다. 주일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그 은혜를 나 혼자 받아서 누리고 그날 혼자, 나 혼자만 잘 살았다, 그것이 되는 게 아니라 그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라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 은혜를 나눠주고 계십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그 은혜를 퍼주고 계십니까? 아니면 나 혼자 그 은혜를 꽁꽁 싸매놓고 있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모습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나만 혼자 누리는 사람이 아니라 그 은혜를 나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받은 말씀 이후 예수님께서 세 사람의 이 제자를 이끌고 산 아래로 내려오셨습니다. 귀신 들린 아들로 인해 찾아온 이 아버지를 도와주셨죠. 우리는 이렇게 은혜를 나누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자리, 은혜의 기억이 다양할 겁니다. 특히 힘들 때마다 기억나는 은혜의 순간이 있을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신대원 다니면서 힘들 때마다 산에 가서 기도했던 그 장소가 있습니다. 조그맣게 개인 기도할 수 있는 처소를 마련한 곳이 있었는데 저는 주로 월요일 날 올라갔습니다. 월요일 날 일찍 들어갔기 때문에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거기 가서 항상 기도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은혜를 사모하며 생각하며 했던 그 은혜 자리가 지금도 가끔 가다가 생각이 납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만 머물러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곳에 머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은혜, 그 은혜를 이제는 나만 누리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는 곳에 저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그 자리에 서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또 다른 은혜 주심을 믿고 우리는 이 금요 기도에 나왔습니다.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 번 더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렇게 받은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시는 우리 모든 동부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원합니다. 주님은 우리가 품고 있는 은혜를, 은혜의 경험과 자리를 다른 사람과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가진 것을 남에게 더 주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베드로처럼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라고 내가 받은 은혜로 기뻐하고 행복해하는 일에 만족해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님께서 은혜를 다른 사람과 나누셨던 것처럼 그렇게 나누는 우리 모든 동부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날마다 부어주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의 시간 앞에, 자리 앞에 머물러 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이제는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함께 주님의 은혜의 시간 앞에, 자리 앞에 동참하자고 부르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함께 누려서 오직 아버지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